자, 여기 이렇게 열다섯 가지 조암광물 표본이 있습니다. 우선 눈으로 색깔을 살펴보세요. 어두운 색깔 광물도 있고 밝은 색깔의 광물도 있고요. 다음 투명한 색깔의 광물도 있고 녹흑색 광물도 있습니다. 독특하게도 어떤 광물들은 특이한 결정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방해석으로 글자를 보면 방해석의 독특한 구조 때문에 글자가 굴절되어서 두 겹으로 겹쳐 보이는데요. 이것을 복굴절이라 그럽니다. 그리고 방해석은 쪼개지는 특성이 있습니다. 한번 충격을 만약에 쪼개지는 특성이 없는 광물이라면 충격을 가했을 때 이렇게 깨지게 됩니다. 자철석과 적철석의 경우에는 색깔과 모양이 비슷해서 구분이 쉽지 않은데요. 자철석은 자성을 띠고 있습니다. 적철석은 자성을 띠지 않습니다. 그리고 조음판에 긁어보았을 때 자철석과 적철석의 조은색이 다른 것을 이용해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황철석과 황동석의 조은색을 한번 살펴볼게요. 이번에는 석영과 방해석을 한번 긁어볼게요. 방해석이 닳아 없어지는 것을 보아서 석영보다 방해석이 더 무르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석영 승리! 염산과의 반응을 관찰해 보세요. 그 다음에 얇은 판 모양으로 쪼개지는 아이들이 있는데요. 운모라고 그래요.